따라해보세요. 오른발 마취하세요. 첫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스텝 터치 5, 6, 7, 8. Grapevine 런지. 앞으로 왼발 리립 반대. Grapevine 왼발 런지. 왼발 딛고 리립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스텝 터치 grapevine 오른발 사이드 런지. 앞으로 반대. 왼쪽 갑니다. 런지. 앞으로. 오케이, 마취하세요. 이번에는 팔 동작 넣어서 가볼게요. 오른팔 올립니다. 5, 6, 7, 8. 옆으로 이동, 펀치. 오른손, 왼손, 앞으로, 반대. 옆으로, 펀치. 한 번 더, Go! Hey! 펀치. 앞으로, 반대. 자, 왼손, 앞으로. 오케이, 마취하세요. 잘하셨습니다. 오른발 마취하세요. 첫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스텝 터치 5, 6, 7, 8. Grapevine 런지. 앞으로 왼발 리립 반대. Grapevine 왼발 런지. 왼발 딛고 리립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스텝 터치 grapevine 오른발 사이드 런지. 앞으로 반대. 왼쪽 갑니다. 런지. 앞으로. 오케이, 마취하세요. 이번에는 팔 동작 넣어서 가볼게요. 오른팔 올립니다. 5, 6, 7, 8. 옆으로 이동, 펀치. 오른손, 왼손, 앞으로, 반대. 옆으로, 펀치. 한 번 더, Go! Hey! 펀치. 앞으로, 반대. 자, 왼손, 앞으로. 오케이, 마취하세요. 잘하셨습니다.